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영어로 쓰여진 문학의 이해와 감상 시간 신진용입니다. 저희들이 이번에 감상해 볼 작품은 제인 에어입니다. 이 비디오는 1편이 되겠습니다. 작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샬롯 브론테는 영국 작가로서 19세기 중반에 활약한 작가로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샬롯 브론테에서 제가 가장 인상 깊게 생각하는 부분은 보통 우리가 성공하고 싶으면은 세상 경험도 많이 해야 되고 여행도 많이 다니고 사회 경험을 많이 쌓아야 된다, 그런 충고를 듣기도 하는데 샬롯 브론테는 사회 경험이 많지 않습니다. 외부와 접촉을 많이 하면서 지낸 것도 아니고 고향집에서 평생을 거기서 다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사회 경험이 많은 것도 아니고 외부와 많이 접촉한 것도 아니지만 이 영원히 남게 되는 고전작품 제인 에어를 썼다는 거, 거기에 대해서 제가 인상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멀리 가지 않아도 바깥으로 돌지 않아도 자기 자신의 생활에 충실하다면은 인생에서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게 되지 않는가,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네, 자신의 고향집에서 인생을 다 보냈기 때문에 그 고향이 그 소설의 소재가 되는 것은 당연하겠죠. 샬롯 브론테가 어린 시절 그리고 평생을 보낸 곳은 여기 빨간 색깔로 표시가 되어 있는 곳인데 영국의 중부지방으로서 웨스트 요크셔라고 하는 곳입니다. 이제 여기에 있는 조그만한 읍인 하워스라는 곳에서 자라고 또 거기서 평생을 보내게 되는데 아버지가 영국 국교회 목사로서 목사 일을 여기서 하러 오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가족이 목사관에서 생활을 하게 됩니다. 이 지역에 하나 특징이 있다면은 황폐한 황야라든지 언덕이 많은 곳으로 알려져 있는데 여름에는 야생화가 아름답게 피기도 하지만 겨울에는 거센 바람, 눈보라가 몰아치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런 야성미가 많은 자연들이 소설에 많이 묘사가 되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황야나 언덕에서 홀로 서 있는 그 저택에서 일어나는 일들, 그런 일들이 또 소설에 묘사가 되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샬롯 브론테의 가족들이 생활을 한 목사관입니다. 불행히도 5살 때 어머니가 돌아가시게 됩니다. 그리고 언니가 둘 있었는데 샬롯 브론테가 9살 때 언니들이 폐결핵으로 죽게 됩니다. 그래서 샬롯 브론테가 맏딸이 됩니다. 여동생이 둘 있고 남동생이 한 명 있었는데 동생들을 돌봐주면서 보호해주고 그리고 지도해주는 그런 맏딸의 역할을 충실히 하게 됩니다.
아버지는 엄격해서 자식들이 바깥에 나가서 친구를 사귄다든지 그런 것까지 규제를 할 정도로 아주 엄격했지만 아버지 자신이 문학적 재능의 소유자였습니다. 그래서 책도 쓰기도 하고, 그리고 아일랜드인으로서 자식들이 어렸을 때 그 아일랜드의 전설 이야기를 많이 해주곤 하면서 그 낭만적인 상상력을 많이 심어줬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버지가 엄격하긴 했지만 하나 관여하지 않은 게 있었습니다. 관여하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엄청난 자유를 부여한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그것은 자녀들의 정신세계, 상상의 세계, 생활은 고립이 되어 있었지만 상상력을 심어주고 상상력이 많이 클 수 있도록 도와준 그런 아버지라고 하겠습니다. 바깥 세상하고는 별로 교류가 없고 하니까 또 고립된 생활을 하면서 형제들끼리 닥치는 대로 읽어댑니다. 아버지의 서재는 책이 많았는데 거기서 풍부한 지식을 얻게 되고 낭만적인 문학 취미를 키우게 됩니다. 그리고 형제들이 친하게 지내면서 책도 같이 읽고 토론을 하면서 아주 가까이 지내는데 나름대로 공상의 세계를 펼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그것을 공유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또 그것을 글로 쓰기 시작합니다. 형제들의 창작놀이가 어린 시절부터 이루어지면서 나름대로 낭만적인 이야기라든지 시집도 같이 쓰면서 편찬하기도 합니다. 여기 그림에 보이는 자매들이 샬롯 브란테하고 여동생들인데 왼쪽은 앤 Bronte, 중간은 에밀리 Bronte, 그리고 오른쪽이 샬롯 브란테입니다. 세 명 다 작가로서 소설을 쓰고 같이 책을 출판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중간에 있는 에밀리 브론테는 저희들에게도 많이 알려져 있죠. Wuthering Heights라고 폭풍의 언덕, 이 소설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또 많이 익숙한 작가입니다. 샬롯 브론테는 구혼을 몇 번 받기는 하지만 결혼에 대한 철학이 있습니다. 사랑이 있어야 하는데 정열이 있는 사랑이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결핍이 되었다면 결혼을 하지 않겠다. 그래서 구혼을 몇 번 받기는 하지만 거절합니다. 그리고 맏딸로 지내면서 책임감도 강하고 독립심도 강해서 나름대로 교육자가 되려고 많이 노력도 하고 소설을 쓰면서 결국은 유명해지게 됩니다. 하지만 남동생, 여동생들이 차례로 폐렴으로 다 젊은 시절에 죽어갑니다. 문학작품을 같이 쓰고 토론하고 기쁨과 슬픔을 같이 나눴던 동생들을 다 잃어버리게 되자 샬롯 브론테는 많이 고독해지고 또 과민해지고 허약해집니다. 그러던 와중에 니콜스라고 아버지 밑에서 일하던 부목사에게서 구원을 받게 됩니다.
니콜스는 오랜 시간 동안 샬롯 브란테의 삶을 조용히 지켜보고 있었는데 샬롯 브란테는 이때 동생들을 다 잃어버린 상태에서 너무 고독하고 그리고 그 니콜스의 성실한 인격 그리고 또 헌신적인 모습에 감동을 받아서 결국 결혼하게 됩니다. 정열이 있는 사랑은 아니었지만 자신의 생활에 버팀이 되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을 선택했다고 하겠습니다. 그때가 38세인데 결혼을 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그 병명은 확실하진 않지만은 그 사망 내역은 폐결핵으로 나와 있는데 얼마 되지 않아서 사망하게 됩니다. 젊은 시절에 일찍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가족들이 다 일찍 죽고 아버지만이 홀로 남아서 81세까지 살게 됩니다. 제인 에어는 1847년에 쓰여진 작품으로서 저희들에게도 많이 알려져 있고 그리고 또 영화만 해도 10편이 넘어서 제작이 된 유명한 작품인데 고아 소녀가, 제인 에어가 고아 소녀죠. 고아가 되어서 온갖 고난을 다 겪어야 되고 또 유혹에 직면하기도 하지만 그것에 대면해서 잘 헤쳐나가고 어엿한 여자로 성장해 나간다 하는 성장소설이 되겠습니다. 이 작품을 대할 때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접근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 하나는 낭만주의 소설이죠. 아주 낭만적이고 정열적이고 또 동화 같은 소설입니다. 신데렐라나 미녀와 야수 뭐 그런 동화같이 가난한 소녀가 부유한 귀족이나 왕족과 사랑에 빠져서 아름답게 결합해서 잘 살아간다 하는 소설인데 그래서 이렇게 아주 정열이 있는 낭만주의 소설로 보아도 될 것 같고 한편으로는 샬롯 브란테의 인생을 보는 철학이나 태도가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 샬롯 브란테는 여성에게 가해지는 그런 부당한 속박에 대해서 많이 분개하고 정의감이 강했는데 이런 것들이 제인 에어를 통해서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부당한 일을 당할 때마다 화를 내고 분개하고 동등해지려고 독립하려고 하는 안간힘을 쓰는 장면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페미니즘 정신이 담겨있는 또 그런 소설로 접근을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소설은 장편 소설로서 많은 것을 감상하는 것은 무리가 있을 것 같고 저희들은 어린 시절을 조금 들여다보고 제인 에어와 남자 주인공인 미스터 로체스터의 대화에 중점을 맞춰서 감상을 해볼 텐데 그 대화들이 많죠. 대화들이 많은데 그 둘 사이에서 일어나는 몇 가지 대화들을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